네, 오늘 광주 민주항쟁 영령들을 생각하면서 광주에 있는 5.18 국립묘지에 왔습니다. 5.18 민주혁명. 네, 정말 끔찍한 일이었지만 그 5.18 민주영령들의 희생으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여기까지 왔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 저는 오늘 이곳에 와서 다짐하고 싶은 것이, 어떻게 하면 그 5.18 민주영령들의 그 희생과 그 뜻을 되살려서 그야말로 진정한 민주시민교육을 경기도에서 꽃피우느냐 하는 것이 저희들의 과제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반드시 우리 학생들이 민주영령들의 희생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경기도에서 민주시민교육을 꽃피우고 마침내 평화시민으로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수 있도록 학생들을 교육해 나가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다짐해 봅니다. 네, 오늘 이곳에 온 것은 그런 다짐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5.18, 우리 국민이 영원히 기억해야 할, 그리고 기념해야 할, 그리고 살려내야 할 민주주의의 생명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